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계속해볼게요. 한번 나가셨네? 자, 일단 십오 점 사 최신 버전이고 바뀐 게 크진 않은데 몇 가지 있습니다. 자, 옆에 어떤 좀 보고. 오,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저는 보상이랑
뭐죠? 반갑습니다. 껌이지. 갑니다.
과열 가도록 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철거?
갑니다.
잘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과열 가야겠다. 일단 가볼까요? 업그레이드 못할 것 같아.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용 하나 슬쩍 찍어주고 종소리 좋습니다. 이러, 이러면 바꿔도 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업그레이드
여기 한번 가보고. 오, 좋아요.
업그레이드
바꾸자. 일단 유닛 좀 바꾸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얼마이지? 사 원? 일원만 더 뽑으면 되는데, 아, 죽을 것 같아. 무리 좀 해볼까? 나이스. 자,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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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베이비소울 좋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기지 근처 유닛 제거가 있었거든요. 이게 원래는 제 유닛 포함 다 죽었었는데 이제 바뀌면서 제 유닛만 살고 나머지가 다 죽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 유닛만 제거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험해. 들어가자. 아주 좀 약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웹의 마나 소모량이 원래 이십오였는데 구로 줄었고요. 그리고 다크스웜 마나도 삼십삼이었는데 이십일로 줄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대에게 탱크 영웅이 체력 이천사백이었는데 사천으로 늘어났고 방어력도 삼십구에서 오십일로 늘어났어요. 가장 큰 거는 다크스웜이랑 swarm 마나 늘어난 게, 아니 다크스웜이랑 웹 마나 줄어든 게 크지 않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유지해도 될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열도 곧 발동할 것 같고 일단 이거 하나 사놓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건 커서가 진짜 사기가 된 것 같긴 하죠.
들어와. 들어와. 싸워볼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은 제가 훨씬 좋거든요. 좋아, 십사 퍼센트 증가 모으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일단 이거 개척했어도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 밑에 딱 있어가지고. 좋아, 가자. 오, 철거를 많이 갔어요. 아, 근데 심지어 제 오피입니다, 철거가. 가자. 고스트만 좀 조심. 고스트랑은 안 돼. 싸움, 싸우지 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뭐 히드라랑 싸우고 있으니까 좋아 보이긴 하고 빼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밀러 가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센터 가자. 오, 잠깐만요. 나이스. 쭉 올라가 볼까? 라군이도 부담 없거든요, 사실. 여기 한시방에는 러블리 다이어리만 아니면 난 괜찮아. 자, 어제처럼 굿나잇이고 상대가 스카웃이고 철거 고스트 바꿔야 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금입니다. 고스트가 무슨 K야? 아, 이러면은 좋을 게 없는데 사실. 영원 하나만 아임들 다 좋고요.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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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킬수가 높은 사람이 두, 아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 명이서 이게 플레이어 두 명 이상 있을 때 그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쵸? 어, 한 번 더 써도 될 것 같... 아, 아니야. K보다 좋은 지상병력 나올 리가 없는데. 그쵸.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혼자 들어가면 하나만 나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혹시 스카웃은 못 이겨. 근데 일단 마린이 대충 쌓인 게 있으니까 버티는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K는 못 이겨요, 저도.
아, 골리앗이 있어서 안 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영웅으로 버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 생각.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계속 와. 자, 십구 원 있습니다. 이거 근데 지금 보면은 킬수 대비 좀 낮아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그죠? 왜냐면 처음에 종소리로 이득을 많이 봐서 그런 것 같긴 합니다. 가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싸워야지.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울 일이라도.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계속 골리앗이라서 갈 수가 없어. 아, 이거 근데 골리앗 지금 너무 세긴 합니다. 어? 바꿨어? 어, 괜찮은데? 바꿔가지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왜 바꾸셨을까? 아, 또 조심해야겠네.
말씀하십시오, 사령.
튕겨내기, 튕겨내기, 튕겨내기. 누군 튕겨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어. 튕겨나왔고, 이러면 이제 저랑 싸우는 거죠. 그만아. 안 싸워줄 거야. 엄청나게 몰고 옵니다. 어차피 계속 걸리거든요. 나는 이제 더 이상 가지 말자.
아군이 공격받고
도망가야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있습니다.
그렇지, 나 많이 쌓았어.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계속 합시다.
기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망. 아, 근데 벌써 이렇게 돼? 좋아, 좋아, 좋아.
알겠습니다.
왔다 갔다 합니다, 저도. 아, 근데 이러면 손해 너무 많이 보는 거 아니야, 나?
명령을 내리시죠.
빠지고. 더 이상 쓰면 안 돼, 더 이상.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득 봐야 돼. 좋아, 좋아, 좋아. 벙커 끼고 이득 많이 보고.
어떻게들 지내세요? 껌이지. 예.
그래도 킬이 그렇게 밀리지가 않아서 다행이긴 하네. 밀리진 않아요.
하, 어떻게 해야 되나. 라군에 좀 왔으면 좋겠는데 안 와. 그래도 다행히 이분이 캐논 구입을 안 해가지고 그게 좀 편해요, 제 입장에서. Swarm이야?
좋다.
아, 이분 탐험이야? 아, 그래요? 어차피 있는 Dark Templar 안 보이거든요?
제라시구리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 되리라. 좋다.
탐험이었구나 이분. 가자.
안녕하세요.
야, 이게 달달한데요 이거? 어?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거 달달합니다 지금. 야금야금 조금만 더 밑으로 와라. 아이, 오지마.
기다렸노라. 뭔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까비.
도울 일이라.
그만아, 왜 그래요 저한테. 아, 저 너무하시네. 철거랑 뭐야? 뭐 뜨셨을까? 굉장히 대단하게 떴을 것 같긴 합니다. 야, 빨리 좀 수집인데. 큰일이네. 미주 없죠? 미주 좀 띄워볼까? 아, 근데 히드라라서. 음, 어떻게 좀 해보자고요. 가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근데 킬수입이 너무 못 모으긴 했다 진짜. 체력 유지? 뭔지 좀 확실하게 봐야 돼. 제 생각에는 업그레이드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갑자기 확 늘어난 느낌이 좀 있거든요. 아, 이런 거 말고 좀 유...
시스템 작동 중.
뭔가 안 나와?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어, 빠지죠.
아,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너무 세긴 해. 아, 맞네. 업그레이드 떴네 이분. 아씨, 너무 세. 바꾸자. 이거 안되겠다. 스택을 쌓을 수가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꿀게요. 어쩔 수가 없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로 최대한 이득 봐야 됩니다. 최대한. 저 돈 진짜 다 썼어요. 뭐 어차피 킬수가 높아지면은 돈을 버는 속도가 빨라지긴 하지만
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돈 좀 막 많이 벌어보자. 여기서 쓴 만큼 벌어야 돼.
목표 설정.
맞으면 thank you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까봐 빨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달달한데? 아니 근데 많이 당했으니까 갚아줘야 돼요. 나 진짜 많이 당했어. 돈은 뭐 많이 벌고 있어요 지금. 이제 여기서 갑자기 공중이 뜬다 요거, 요런 것만 아니면 이미지가 쌓여있어가지고 자리 충분히 잡을 수 있거든요. 과연 피터 괜찮은데? 모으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어디가? 아, 이제 건물들 슬슬 때려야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달달한데. 그래서 빈결인데 조심하긴 해야 돼. 일로 안 온다. 오, 얘 일로 안 와요?
여기는 지미.
<laughs>
아, 좋아.
켜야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괜찮아, 저거 제목인데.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봐야 돼요. 뭐 없지? 빈결이 있긴 해요, 상대 근데.
어, 이거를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어, 잠깐만, 그게 있네. 이분이 자리를 다시 잡아야겠는데 제대로 빠지고 또. 난 너무 많이 먹었어. 돈 많이 모았어 그래도. 진짜 대박입니다. 오, 나갔어! 먹이 제대로죠? 수채 하나 뽑아올 수 있나? 그대에게. 오, 제가 말한 그대에게. 자, 바뀌었습니다. 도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꿔줘야겠다. 어. 그래요. 잡힌다고 칩시다. 대신 허리를 끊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본진. 저는 본진 조심하세요. 안 와. 나도 안 써. 썼어. 오, 잠깐만, 지갑! 아, 지갑을 생각 못했네. 아, 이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지갑이 있었네. 큰일 났네. 근데 저 많은 거 어떻게 잡, 어떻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많은 거 어떻게.
업그레이드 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내가 생각을 잘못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살 수 있는 기회다. 이분을 빨리 끝내야겠는데? 끝내고 일 대일 하자. 아, 지갑이 생각보다 너무 잘 죽어가지고 큰일입니다. 어, 빨리 끝내고 일 대일 해야 돼.
나이스. 뺐고 바꾸고 지갑 아직 안 나왔죠? 오케이, 좋아. 아니 왜 나갔어? 야, 이건 당하다가 끝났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최신 버전 플레이 수고하셨습니다.